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삼 일 주님 수난 성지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기. 아버지, 제 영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미리 읽는 예수님의 수난기를 통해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마지막 하루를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생애 전체에 세상이 내린 결론을 보게 됩니다. 하느님을 세상의 근본이라 말하고 자신들을 구원하시는 분이라 고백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하느님의 뜻과 진리를 외면하고 모른 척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찾아오신 하느님에게 사형을 언도하고 순식간에 세상에서 지워버리려 했습니다. 우리가 읽어내린 긴 수난기의 내용은 단 하루도 채우지 못하는 시간 안에 벌어진 사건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가치는 우리 모두에게 간절했고 또 누군가에게는 위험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하느님은 이미 그때부터 우리에게 같은 가치로 여겨졌습니다. 정녕 이 사람은 의로운 분이셨다. 죽기까지 자신의 의지를 꺾지 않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그 자리에 있던 백인대장은 주님을 의로운 분으로 고백합니다. 주님의 죽음을 슬퍼하지만 그러나 허망한 것은 그렇게 쉽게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하느님의 뜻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느님을 우리는 세상에서 지워냈고 그분의 마지막을 고통으로 기억하고 그분의 나자렛을 조롱하며 기록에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분의 의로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보았고 마지막까지 그분의 죽음의 장면을 마음과 눈에 담았기에 우리에겐 잊혀지지 않는 하느님이 되셨습니다. 비록 그분을 죽인 이들의 의도를 피해가지는 못하는 우리이지만 예수님은 그런 우리의 시선마저 받아들이시고 최선을 다한 삶을 사셨습니다. 아버지, 제 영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예수님 마지막 말씀은 신앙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당신이 오신 그 근본에 당신을 맡기시고 마무리하시는 주님은 아버지의 사랑을 끝내 지키시고 세상을 향해 어떤 심판도 내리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모든 죄는 모세에게 주신 하느님의 말씀대로 하느님 앞에서 드러나고 예수님의 피는 땅에 그런 우리의 잘못을 새겨놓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아버지에게서 오신 대로 아버지를 향하십니다. 그분에게서 왔으니 그분께 드리고 세상에 나온 이 좋은 물은 세상을 적시고 아버지를 돌려주고 들려주며 모두가 생명을 꿈꿀 수 있게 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로 기억하는 우리 구세주의 마지막은 그렇게 아름다웠고 죽음이나 고통으로 설명할 수 없는 가치로 우리에게 당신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영을 동시에 아버지에게 유산으로 받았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